남들은 다 취업했다는데 난 취업이 안 돼서 죽겠다. 무슨 방법이 없을까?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대체 어떻게 해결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현대사회에 진입하면서 결혼을 안 하시거나 결혼을 늦게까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근본적으로는 뭐 사회적으로 봐서는 뭐 경제가 어렵고 내가 저기 안 하고 나 혼자 살기도 바쁜데 남을 감당할 수 없는 분들이 많겠죠. 근데 독신주의자 분들도 좀 있고 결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 여자가 안 생긴다든지 선만 봐도 뭐 소개팅만 해도 계속 안 된다든지 10번을 만나도 한 달 이상 못 만난다든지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의 특징이 뭘까요? 이유나?
분명히 뭐 성격 차이도 있겠고 뭐 많은 게 있잖아요.
네.
배경도 있겠고 집안 환경도 있겠고 자본력도 있겠고 요즘은 뭐 그냥 같이 벌어서 먹고 살자 조로는 결혼 안 하는 시대니까.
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포기하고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원인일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저희 손님 같은 경우는 소개팅을 한 10번 정도 했는데 지금 42이시거든요. 진짜 한 번도 한 달 이상 만난 여자가 없습니다.
한 달 이상 만난 적이 없다. 10번을 하셨는데.
10번 넘게 소개팅 하셨는데.
어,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보니까 할머니가 두 분인 집이에요.
음,
조상 할머니가. 근데 한 분은 자식을 낳고 돌아가시고, 이제 지금 저 자식들 낳고 큰 할머니가 자식이 없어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무자 할머니로 자식이 없이 돌아가신 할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그 할머니 풀어준 다음에 7개월 후에 바로 결혼하셨습니다.
음, 네. 진짜요?
네. 또 다른 분은 임자생 분이거든요, 그분이.
아, 네,
근데 그분이 50이죠.
네,
42살 때 절 찾아오셨어요.
네,
42살 때. 42살 때 찾아오셨는데 절대 유통사업 하시는데 여자가 안 생겨요.
음,
그래서 형님이 중국 사람을 데리고 왔다고, 자기도 중국 사람 데리고 오냐고 이럴 정도였어요.
네, 음,
근데 아니 그 이제 손님이지만 삼촌이라 그러거든요. 원래 아시면. 아니 삼촌은 엄마만 풀어주면 장가 가겠는데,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엄마만 풀어주면 바로 여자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엄마를 그때 당시에 풀어주셨어요. 엄마만 해가지고 풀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한 일주일 있다가 나 의정부 가요 이래. 왜? 그러니까 손보라 소개팅하라. 왜? 그러니까 아 거래처 사장님이 자기 처제라고 소개시켜준대.
음,
네, 근데 그분 유치원 선생님이셨어요.
네,
속전속결로 한 4개월인가 6개월 만에 결혼하셨어요, 둘이. 그래서 애 둘 낳고 지금 잘 사십니다.
아,
무지막지하게.
어.
그러니까 원인이 있으면 원인을 풀어주면 되고요.
그 두 분의 공통점은 네, 네.
조상, 내 엄마, 할머니들 윗대. 응.
조상을 풀어줌으로써 결혼이 성공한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리고 복을 주고 가죠.
이 조상을 풀어준다는 건 천도제일까요?
천도제 맞죠?
천도제.
응. 그리고 조상님들을 위해주면 어떤 공이라도 꼭 무슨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거 아니고 천도제나 이런 거 잘 해드리면 꼭 뭐래도 하나 꼭 복을 주고 가시더라고요. 악이 없는 집은 악에도 주고 가시고 복을 꼭 주고 가시더라고요. 이제까지 이제 늦게까지 결혼 못 하신 분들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는데요. 뭐 일부러 안 가시는 거 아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몇 번 만났는데도 소개팅을 해도 잘 안 되신다든지 여자가 안 붙는다든지 남자분이 안 붙는다든지 이런 분들은 꼭 부적 이런 거 아니시더라도 조상님들한테 무슨 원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같은 데서 한번 무속인분들 선생님을 찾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원인이 있다면 풀면 꼭 재수가 있고 꼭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천사람 청명보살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이번 시간 주제는 혼자 사는 여자들의 특징입니다.
네. 혼자, 그러니까 결혼 안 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결혼 안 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 특징이 몇 개가 있지요. 점사를 볼 때 보면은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있을 때가 있어. 나이가 마흔 몇인데 짝이 없다, 외롭다 그래. 근데 시집도 안 갔다 그래.
네.
점사에 나와. 그러면 내가 웃으면서 왜 여태 시집 안 갔어요? 그러면 빵 터져. 근데 혼자 사시는 분들의 특징은 가슴 아픈 얘기인데 남자한테 큰 상처가 있으신 분들이 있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연애를 했는데 너무 딘 거지 남자한테.
아,
그런 분들의 특징이 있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가정 환경이 너무 불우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특히 그런 것 같아. 아버지가 막 이렇게 주사가 있으셨거나 그런 거 있으셨던 분들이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렇게 남자를 잘 믿지 못하고 마음을 못 내놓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가정폭행.
그런 경우가 있고, 너무 내가 눈이 높아.
음,
그래서 웬만한 남자는 성에 차지 않는 분들이 또 있어.
음,
그래서 남자의 하자만 보인대. 이렇게 남자를 만나잖아. 그러면은 쟤는 되게 잘생겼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봐야 되잖아. 근데 쟤는 다 좋은데 걸음걸이가 틀렸네? 뭐 이런 걸 본다는 거야. 내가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손님한테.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장점을 보는 게 아니고 단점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본인은 완벽하니까 내가 그러면 그렇게 말하지. 아, 집에 가서 거울 좀 봐봐봐. 나는 완벽한지. 내가 막 이렇게 말하면 웃어. 근데 그렇게 내가 너무 잘나서 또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있고, 연애 고자분들이 또 있어요.
음.
연애고자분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계신가요?
연애고자분들은 일단 본인이 상처받는 걸 너무 싫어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를 만났는데 차일까 봐 겁나. 내가 먼저.
네.
그리고 사귀자고 해도 겁나. 소심해. 엄청 소심하신 분들이 연애고자야. 그래서 남자를 사귀자 그러면은 사귀자 그래도 걱정. 왜? 마음을 줬다가 내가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응, 일어나지도 않은 일 걱정하고.
사랑과 이별은 함께 오는가?
슬프다. 근데 아무튼 그런 경우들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연애고자분들 특징이 사람에게 마음을 잘 주지 않아요. 아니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때도 연애고자야. 질리게 만들어 사람을. 왜 이런 거 있잖아. 적당한 밀당이 필요하잖아. 근데 밀당을 하지 않고 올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발을 요만큼만 담그고 마음을 안 주는 경우, 이런 경우들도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그 혼자 사시는 분들의 또 특징은 사주에도 혼자 살아라는 사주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 외로운 사주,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들이 있다고. 그런 분들은 뭐 어떻게 우주의 기운이 혼자 살게 흐르는 것을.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래서 나는 좀 현실적인 무당이잖아요. 그래서 손님들 오면은 당근마켓 동네 친구 구하기라도 나가고 자꾸 동호회 <laughs> 모임 같은 거 많이 나가야 돼. 아니 진짜로 여자가 혼자 살고 있는데 보면은 다 여자밖에 없어. 주위에 여탕이야.
중랑구 친구들 모여라.
어머 그런 거, 그런 거 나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도 나가고 자꾸 남자가 있는 데를 나가서 연애를 자꾸 해야 연애도 느는 거거든. 근데 연애를 자꾸 안 하니까 점점 더 못하고 위축되고 자신 없고. 그래서 뭐 10년 동안 못 솔인 사람도 있고, 정말로 30몇 살인데 못 솔 여자분인데 이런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남자를 사귀어본 지가 거의 막 5, 6년 동안 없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어디가 특출나게 못났고 하자 있고 이러지도 않아. 그럼 괜찮은데 그래. 그거는 뭐야? 본인이 잘못 살고 있는 거지. 그런 분들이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남자 자체가 싫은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동성애자가 아닌데 이성애자인데 그냥 남자가 싫어. 딱히 크게 연애의 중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도 재밌고, 나 혼자 살아도 재밌고 나 혼자 살아도 즐거운데 굳이 뭐 남자를 만나야 돼?
굳이
약간 이런 스타일이 또 있어요.
나 혼자도 지금 충분히 행복한데.
행복하다. 그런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죽어라고 남자를 만나려고 애쓰는데 못 만나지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내가 굳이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하면서 꼭 남자를 만나야 돼? 이런 마인드 가지신 분들도 많아요.
거의 두 가지 분류겠네요.
네, 근데 연애를, 근데 다 똑같은 공통적인 건 하나는 연애는 꼭 하고 싶어 한다? 근데 동화같이 이렇게 백마탄 왕자님이 팍팍팍 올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
운명의 남자.
그런 거 없는데. 이렇게 후광이 팍 비치고 남자를 만나면 이 남자 만나면 후광이 확 뭐 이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 현실은.
그래서 내가 혼자 사는 여자분들은 정말 너무 잘났거나 내가 너무 어릴 때 트라우마가 많이 있거나, 근데 그런 거는 상담을 통해서, 농담이 아니고 정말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좀 잘 이 트라우마를 극복을 해 나가면 짝을 만나서 이룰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소심하거나 이러신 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탕도 문제야. 주위 여자 많으면은 그 나이 많아서 이거 아파트에 같이 살고 막 이러더라고. 같은 동에 있잖아. 집집마다 해서 새벽마다 밤마다 모여 놀고 이러면 안 돼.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당근마켓 친구라도 <laughs> 만나고. 자꾸 남자를 만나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7번 8번 모여라.
뭐 그런 거, 뭐 결혼정보회사를 가입을 한다든지. 그렇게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자꾸 주위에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넓혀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랜만에 또 제가 또 찾아왔습니다.
예, 또 남자네요. 옷도 이렇게 새로 이쁜 거 입고 왔는데.
네, 맞습니다. 선생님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많은 분들이 생각하거든요. 왜 나는 결혼을 못할까?
아, 저도 결혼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안 좋다.
네, 이유가 뭘까요, 선생님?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대부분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인연이 되셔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저 결혼하고 싶은데 저 결혼은 언제 해야 될까요? 혹시 제가 이성 친구는 사귈 수 있을까요? 라는 걸 되게 물어봐요.
네.
근데 점점 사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하늘에서 그렇게 정한 거야, 그거는.
왜 그렇게 정해준 걸까요?
자, 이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옛날에야 이제 우리나라가 전쟁도 있고 인원도 적고 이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하늘에서 그런 부서가 또 있어.
네.
인원을 관장하는 부서가 있는데 나는 그거를 예전에 꿈에서 가봤는데 한문이라 갖고 모르겠어요. 난 한문을 모르니까.
네.
근데 그런 부에서 다 인연을 점지하는데 지금 인연을 점지시켜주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사람들이 너무 학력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태어나는 사람들이 사명을 가지고 태어나.
네.
사명을 갖고 태어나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명을 대부분이 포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늘에서는 대부분 결혼을 시키질 않습니다. 그런 운을 안 줘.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 요새 뭐 고등학교 이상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그분들이 타고나는 운명 자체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뭐냐면 너네는 좀 펼쳐라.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니네 가문도 있고 아직 하늘에서 못 갚은 빚도 있으니까 니네가 좀 훌륭한 인연이 되라. 그럼 그때 줄게 해서 지금 대부분 인연을 안 줍니다. 그 인연이라는 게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을 인연들을 안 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괜히 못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뭐 사주에 없다? 그런 거 없어요. 사주에는 다 있어. 대신 여러분들이 너무 똑똑하니까 빨리빨리 재잖아.
네.
저 사람을 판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도 지금은 결혼시킬 생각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결혼하고 싶어요, 선생님. 이거 사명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저 그냥 결혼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어떨?
그냥 결혼을 하고 좀 눈을 낮춰서 결혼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러분들이 여지까지 그 배웠던 지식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부모들이 희생을 한 거잖아요. 그 업을 받아야 돼. 내가 여기서 내 운명을 내가 딱 스톱을 시켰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업은 내가 받아야 돼. 그렇게 힘들게 만들어. 물론 결혼을 하고 싶지. 나도 남자고 여자고 모든 사람들이 하고 싶을 거 아니야. 근데 자기가 어느 정도 일정한 내가 지식을 습득을 했으니까 펼쳐야 돼. 펼치지 않으면 안 줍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는 펼칠 운이기 때문에 한국에 인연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펼친다는 게 뭐예요? 우리나라에서 펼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해외 쪽으로 나가면 해외 쪽에 인연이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어. 실질적으로 그런 말을 듣고 한 3년 전인가 진짜 외국에 나가갖고 이제 그런 게 나와서 했더니 외국인 남편 모셔가지고 오더라고. 덴마크 사람.
네.
그때까지 결혼 못했어요. 나이 34인데 여자가.
네.
<laughs> 무시하는 게 아니라.
네.
그랬더니 지금은 오부터부터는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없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빨리 꿈을 키워가지고 여러분들 적성을 살려갖고 펼쳐야 돼요.
네.
근데 결혼을 하면 그게 꺾여. 그게 하늘이 싫어. 왜 여지까지 다 이렇게 다 시켜놓고 공부도 시켜놓고 조상들도 다 보내가지고 다 해놨는데 결혼해가지고 그걸 끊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결혼들이 대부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 사주가 이상한 사주라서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결혼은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이루지도 못하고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거에 대한 건 나중에 두들겨 맞아야 돼. 두들겨 맞는다는 게 뭐냐면 내 인생이 힘들어져.
네.
그럼 우울증도 오는 거야. 왜? 나중에 배우다 보니까 결혼 생활은 그게 아니고 우울증도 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펼치다가 만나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결혼하지 말라고 이제 하늘에서 내려졌는데 억지로 결혼을 하면은
자꾸 자꾸 그렇게 하는 거지. 뭐 나라에서는 자꾸 이런 걸 하잖아요. 애 저출산이니까 해야 된다. 아니야. 왜냐면 애를 내려보내려고 해도 이 부모들이 너무 똑똑하니까 질 낮은 자손을 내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그만큼 더 고도화대로 똑똑한 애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쉬운 거냐고. 그래서 자손들도 잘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하늘에서 그거 알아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펼치라 이거야. 니네 이제 여지까지 니네 조상들도 너무 힘들었으니까 너네는 좀 펼쳐. 왜 이렇게 훌륭하게 배웠잖아. 근데 왜 자꾸 결혼하려고 그래? 왜 전쟁이 일어나야 돼? 이런 거예요. 그래서 너네 그냥 애 낳다가 애한테 너의 모든 꿈을 다시 주고 죽을 거야? 하늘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성 친구는 생기면 그냥 만나시고 즐겁게 만나시고 즐겁게 연애활동 하시고 여러분들 꿈을 키워야 돼요. 안 그러면 인연을 안 줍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줬으면 좋겠네요. <laughs>